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의 주제는 바로
활력징후 중 하나인 혈압을 재보는 것입니다.
그러면 혈압을 재보러 가볼까요?
오늘은 혈압 재는 거를 해볼 건데요. 이번엔 전자혈압을 해볼 겁니다. 먼저 손 소독 제일 중요하죠. 손 소독, 아, 너무 많이 했어. 손 소독을 하고 먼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조성환입니다.
네. 이렇게 해서 상완동맥 쪽으로 잡고 조금 더 올려야 되겠네요. 그리고 이거를 스타트 눌러줍니다. 이거는 근데 이렇게 팔을 꼭 지지해야 돼요. 내 친구는 백십에 팔십 나와서 정상 범위입니다.
제가 해볼 것은 바로 수동으로 혈압을 재는 건데요. 혈압을 재기 전 첫 번째로 손소독제를 먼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조성환입니다.
네, 조성환님 팔 한쪽만 올려주세요. 이렇게 상완 동맥 쪽으로 해주시고 이 청진기를 동맥 쪽에 놔줍니다. 밸브를 잠그고 백이십에 팔십이 나왔습니다.